어? 오랜만이야. 오랜만이야. 얼마만이지?
한 4년 된 것 같습니다.
난 천안시 촌놈 아니고 광역시 랩스타. 일부러 묵념 노력을 해서 올라볼 생각 안 해본 해도 better the
키가 더 컸네. 아무튼 들어볼게.
Yeah. 봄 허리 끊어 늘어 건방지게 식은땀 서러갔던 거리야. 난 한시에 죽여도 결이네. 에이. 평등 권리 문전박대 똑같아. 어차피 없어 가차 갖다 팔아. List a bucket full of pocket. 판돈이 지레 등 떠밀려가죠. 에이, 사시사철 도망쳐 담배를 피던 시절에도 여자 편 죽이는 에스프레소가 여전히 달아. 하얀 아이바처럼 money make problems up my mileage 격세지감도 벗겨 패션 벗겨 heads in air. Said I kick that high head and snare. 다리 틀어 뱀 제법 뱀 다리 찢어 제껴 five
<laughs> 잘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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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대할게. 톤에서 멋이 있고 그 유연함이 있어요. 내가 몰입할 수 있게 만들어주더라.
다음 무대도 올 패스 받도록 하겠습니다.